혈관 건강과 혈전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네.
아, 평상시에 혈관 속에 몸을 숨기고 있으면서 이게 호시탐탐 우리 생명, 전반적인 건강까지 노리는 암살자가 바로 혈전이에요. 암살자. 큰 혈전이 뇌로 혈액을 공급하게 되면, 혈관을 막게 되면은 뇌에 충분한 산소랑 영양분이 못 가게 되니까 뇌가 죽게 되겠죠.
네.
어, 또 다리로 내려가는 혈관을 막게 되면 다리가 괴사가 되기 시작하고 감각을 잃고, 또 심장에 우리 관상동맥이나 심장에서 피를 공급하는 혈관에 날아가서 막게 되면은 급사를 일으키는 심근경색이 오게 되는 거죠.
오.
네. 이 때문에 우리가 혈관 관리의 핵심은 혈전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제가 알기로는 이 혈전이 나이가 들수록 더 잘 쌓인다고 들었거든요. 어떻습니까?
혈관에 제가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네. 자, 이게 바로 젊고 탄력이 있는 혈관. 자, 이쪽은 이제 노화로 인해서 혈관이 딱딱해져 있는 예, 혈관인데 이제 젊은 혈관, 탄력 있고 건강한 혈관도 이제 혈전을 만날 수 있겠죠.
네.
네.
그런데 이렇게 혈전을 만나도 건강한 혈관은 혈관벽에 붙지 않고
그냥 튕겨져서 나와버리네요?
튕겨 나가게 되죠.
아, 탄성이 좋으니까.
네, 네, 맞아요. 혈관벽에 탄력이 생겨서.
안 붙네요.
그런데 이 혈관은 노화로 인해서 자, 혈전이 붙으면
아.
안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냥
네, 이게 탄력이 없다 보니까 튕겨내지 못하는 거죠.
자석처럼
그러면 이러면서 이제 다른 혈전들이 와서 오히려 옆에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예요.
아, 자기네끼리 그냥 붙어버리는구나.
아. 그러면요, 몸속에 혈전이 많이 쌓여 있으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나요?
생각해보세요. 이런 혈전은요, 안전장치가 풀린 수류탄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펑! 하고 터지면은 음. 치명타를 입게 되는데 음. 제일 치명적인 그 손상을 받는 기관이 어디냐면 뇌예요, 뇌.
네, 맞습니다. 우리 뇌는 일 밀리미터 내외의 아주 가느다란 그 혈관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네. 뇌혈관이 혈전에 의해서 막히게 되면 뇌의 산소, 영양분 공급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뇌세포는 결국 죽게 돼요. 네. 이게 바로 뇌졸중이라고 아. 하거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적으로 뇌졸중으로 이 초에 한 명씩 쓰러지고 있고요.
어머,
네.
와.
이 초에 한 명씩 사망하고 있어요.
와.
우리나라에서도 뇌졸중으로 병원 진료를 받는 사람이 한 해에만 육십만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 뇌졸중이라고도 하고 또 혹은 뇌경색, 혹은 뇌출혈이라고도 네.
어, 맞아.
하는데 뭐가 어떻게 다른 건지 저는 구분이 안, 안 가더라고요.
뭐가 많아, 그죠? 이름이 너무 여러 가지네요.
얘기했지만 뭐 뭐 야 그 양반 그 뭐 살짝 왔다 갔잖아, 뭐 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산소와 영양소가 이제 공급이 받지 않아서 뇌가 손상을 입었다. 이게 이제 뇌졸중인 거죠.
거기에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아, 뇌졸중 안에 이게 들어가는 거네요?
하나가 뇌경색, 그렇죠. 그다음에 뇌출혈 같은 경우는 이제 출혈이니까 혈관이 터졌다.
네.
어, 그래서 뇌혈관이 터져서 이제 혈관 안에 있던 혈액이 흘러나와서 뇌의 어떤 부분에 그 혈액이 고여 있어서 예, 그래서 이제 뇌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고요. 뇌경색은 뭔가 막혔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혈전이 어딘가에 이 뇌로 가는 혈관 어디를 막은 거죠.
아, 경색이. 아.
네, 그래서 이제 막아서 이런 산소와 영양소가 공급이 안 돼서 뇌 손상을 일으키는 그런 질환을 말합니다.
어.
아.